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천구백오십칠 년 정유생이죠. 닭띠의 팔월 운을 한번 봅시다. 이달에는 그러네. 뭐 현금 유통, 현금이 왔다 갔다 하는 것에 대해서 그 변화가 참 많은 달이네요. 주고받는 모든 상대와 충돌이 많이 야기되는 그런 달이기도 또 합니다. 돈이 왔다 갔다 할 때 서로 기분 좋게 왔다 갔다 아무 일 없어야 되는데 충돌이 조금 시, 신경이 좀 있겠어. 이 달은 좀 그런 달이 좀 문제가 좀 되네요. 그래서 이럴 때는 항시 우리가 마음을 컨트롤 한다 그러죠. 자기 마인드 컨트롤 이러는데 그 마음의 컨트롤이 필요합니다. 어느 넘어야 될 선, 안 넘어야 될 선 이걸 정확히 정해야 됩니다. 왜? 본인이 칼자를 쥐었어. 칼자를 쥔 쪽이 임자야. 칼날을 쥔 쪽은 이거 아니거든. 자, 옳고 그름은 본인이 판단하는 거야. 왜? 칼자를 쥐었으니까. 내가 쥘 것이냐, 아니면 내가 안 줄 것이냐, 뺏을 것이냐, 이것이 본인이 칼자를 쥐었으니까 본인 마음에 달렸다 이 얘기입니다. 어떤 일이든 간에 사람은 이런 게 중요해요. 내가 뭐 주고받고 이, 이전에 한 번 정한 거, 이것을 변덕을 부리면 안 됩니다. 처음에 생각하고 내가 공포를 하고 다른 사람한테 얘기한 것을 그대로 지켜가야지. 내가 신뢰가, 아, 저 사람은 한번 딱 얘기하면 틀림없는 사람이야. 아우, 저 사람은 뭐 저기 변덕이 죽을 듯해. 아유, 저 믿을 수가 없어. 요렇게 되면 곤란하다 이거지. 자, 이걸 잘해라 이겁니다. 즉흥적이고 감정적이고 이것은 별로 본인한테 이득이 없어요. 항시 이성적인 사람이 그래도 남한테 신뢰를 받습니다. 그것은 알아주셔야 돼요. 우리가 이런 거 있어요. 돈 문제에 대해서는 사채업자처럼 냉정한 사람이 없죠. 사채업자처럼 행동을 해라. 또 일에 대해서는 청부업자처럼 일을 확실하게 하는 사람들이 없죠. 그 사람들이 일을 확실하게 안, 안 하면 돈을 못 받으니까 받은 것만큼 일을 해야지 다음에 또, 응? 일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채업자처럼 냉정하고 청부업자처럼 확실해라. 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우리가 신뢰라는 것이 얻으려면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려요. 또 여러 가지 일에서 이게 확실해야지 얻는 것이. 근데 그 신뢰가 떨어지는 것은, 추락하는 것은 날개가 없다 식으로 한순간에 떨어집니다. 요거 아셔야 돼요. <laughs> 자, 따라서 우리가 이 달에는 냉정하고 확실하고 내가 칼자를 쥔 상태니까, 자, 어디까지 하고 어디까지 안 하고는 당신의 마음에 달렸다. 대신 옳지 않게는 하지 마라. 옳게만 도를 따지고 해라. 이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어디 그럼 또 카드의 세계로 가서 우리가 또 좋은 얘기 한번 봅시다. 자, 좋아요, 구독을 꾹꾹 눌러주세요. 그래야지 좋은 카드 나와갖고, 어? 좋은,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여기서 요렇게 보이는, 나 뽑아달라고 보이는 이 친구 하나 뽑고, 요쪽에도 확실하게 또 보이는 이 친구 하나 뽑고, 여기서는 보이는 친구가 없으니까 그냥 숨어있는 친구 적당히 하나 뽑아 봅시다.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아유, 액자네. 뭐가 액은 몸으로 따지면 마비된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집에 뱀이 있어. 커다란 뱀이 내 집안에 있어. 나 그러면 어떻게 돼? 꼼짝 못 하잖아. 나 물까봐. 자, 이런 경우도 됩니다. 어, 예를 들자면 집에 빨간 딱지가 붙었다고 합시다. 빨간 딱지 아시죠? 경매당하고 내가 부도가 나서 경매당하면 집에 와서 모든 데다 빨간 딱지를 붙입니다. 그, 그것이 바로 집에 관리가 들어온다는 얘기고 집에 뱀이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아주 나쁜 얘기죠. 뭔지 몰라도 그러한 징조가 지금 보인다, 이 얘기입니다. 어디? 그거라면 뭐냐? 그 다음에 묘자네. 묘는 무덤입니다. 자, 이게 대지 위에, 자, 태양이 이렇게 있는데 풀로 덮여 있는 거야. 사방에. 이렇게 사방에 대지 위에 뜬 태양이 사방에 풀로 덮여. 그래서 어둡다. 어둡다. 묘. 무덤, 묘. 자, 뭔가 뭐 이게 좀 안 좋은 것만 이렇게 나오냐? 어디? 그 태양이 떴네. 지금 뭔가 안 좋은 것이 있는데 태양이 떴어. 태양은 뭐예요? 진리고 밝음이고 열 중에서 가장 강한 열이죠. 아주 좋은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것을 또 헤쳐나갈 어떤 것이 필요한가? 어디 봅시다. 아유, 무네. 무는 이겁니다. 배짱을 가지라는 얘기예요. 무는 이렇게 쓰는 게 무거든요. 자, 요것은 삐침이에요. 삐침. 칼로 획 치는 걸 삐친 별이라 그래요. 이걸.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창과입니다. 자, 창을 들고 삐침 딱 삐딱하게. 어? 자, 누구든지 와라. 내가 다 상대하지 마. 완전히 뭐 자신만만한 거야. 배짱. 이 배짱이 중요하다. 이게 액이 있고 무덤이 있는데 태양이 떴으니 내가 배짱을 가질만 하지. 아무리 나쁜 것도 나를 밀어주는 원군이 나왔으니까 한번 해볼만 하지요. 음. 자, 여기서 또 하나를 뽑아보면 어떤, 어떤 카드가 나오냐. 어떤, 아유, 천자네. 나 도와준 어떤 한 사람만 있으면 나는 하늘을 맹길 수 있는 거야. 날 도와주는 한 사람. 자, 이게, 이거 아셔야 돼요. 자, 두 사람의 이에 이렇게 하면 하늘 천자. 하늘은 최고의 작품 아닙니까? 근데 여기에서, 여기에서 하나 내가 그 뭐라고 할까? 하나 그 좀 부족하고 손해볼 일도 있어. 요 천자는 어떤 자냐면 요렇게 쓰면은 지아비 부자가 돼요. 지아비는 여자는 남편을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요게 지아비 붙여서 요 머리가 요렇게 요렇게 날라간 것이 바로 하늘 천자야. 즉, 한 가정의 가장인 남편, 남자는 사고에 좀 조심 좀 해라, 이런 뜻이 들어있네요. 어차피 두 부부가 부창 부수하면 안 될 게 없다. 다만 남편의 건강은 조금 책임을 져라, 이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전부를 한번 봅시다. 자, 재앙이 있고 재앙 다음에 내가 무덤에 가는 일밖에 없는데 태양이 떴으니 얼마나 새로운 희망이 솟아났냐. 그래서 내가 자신을 갖고 희망을 갖고 와, 다 와. 그래서 하늘을 내가 호령하는 사람이 됐도다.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강한 마음을 가지면 내가 이길 수 있는 그러한 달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laughs> 굳은 마음은 모든 걸 다 이길 수 있습니다. 강하게 가십시오. 네, 감사합니다.